자, 영어 일 시사박 삼 과 분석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티비 프로그램에서 간접 광고가 효과적인 마케팅 방식이지만 자, 공익을 저해한다는 이유로 자, 금지해야 하는지에 대한 찬반 논쟁이 진행된다. 자, Welcome to the High School Debate Show. 그리고 자, 오늘의 어떤 주제는 자, Product Placement, 자, 간접 광고입니다. 자, 그 논제는 뭐냐면 그 간접 광고가 should be banned, 자, 금지돼야 된다는 거지, 티비 쇼에서. 자, for your information. 그래서 참고로 자, product placement, 간접 광고라는 것은 어떤 광고의 형태인데 어떤 광고냐? 자, 뒤에 불완전하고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that이 됐지, 그제? 그 다음에 what이 되면 안 되겠지? 자, 뭘 포함하는 거냐면 자, involve, involves inserting product, 그 상품을 어, 집어넣는 건데 영화라든지 아니면 티비 프로그램에 집어넣는 거란 말이야. 자, 다음과 같은 어떤 의도로, 어떤 의도냐면 그 상품이나 브랜드를 뭐다 홍보하려는 의도로 집어넣는 거지, 그제? 자, while proven, 자, while이란 접속사 다음에 지금 자, proven, 자, 얘가 지금 타동사 피피가 되는 거야. 타동사 피피. 자, 분사구문 이제 자, 효과적인 방식이라고 증명되긴 해. 자, 뭐 있어서? 그 상품을 광고하는 데 있어서. 그렇지만 이 간접 광고는 찬반이 있단 말이야. 자, 그리고 논쟁을 불러일으키지. 자, 이때 stirring은 타동사 ing가 되는 거야. 자, 타동사 ing 목적어. 자, 뭐에 대한 논쟁을 불러, 불러일으킬 수 있냐면 자, whether or not it should be kept. 자, 그것이 뭐다? 통제돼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논쟁이 어, 그 생기게 된다는 거죠. 자, 이때 over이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whether 가능하지만 자, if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whether 자리에 if가 되면 틀립니다. 자, 이제 어, we hear the main argument. 자, 우리가 그 양측의 자, 주된 어떤 주장을 들어볼 겁니다. 자, 우리가 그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는데 자, 명사절 that이고 뒷문장이 완전하지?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주장을 하고 있냐면 이 간접 광고가 티비에서의 광고, 간접 광고가 지금 금지돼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어. 자, 우리가 이, 우리의 입장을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자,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 defend the rights of general public. 자, 일반적인 어떤 사람의 권리를 뭐다? 자, 보호하기 위해서. 자, 주로 어, 티비 시청자들이지. 이 사람들은 자, 또한 자, product consumer, 상품을 이제 그 소비하는 사람이기도 하지. 근데 이 간접 광고는 자, does not extend benefit. 자, 그 어떤 이득을 extend 확장시키는 게 아니라 그 공, 그 대중들에게, 그제? 자, 그렇지만 interfere with their interest, 그들의 어떤 흥미를 침해한다는 거지. interfere 보통 이제 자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interfere with 이렇게 함께 알아두셔야 돼.
자, 이런 어떤 면에서 자, we offer three arguments. 우리가 세 가지 주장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 간접 광고에 대한. 그래서 그 쇼의 어떤 질적인 부분, 자, 그리고 deprived choice of viewers. 자, 그 시청자들이 어떤 그 박탈된 권한, 자, 박탈된 거기 때문에 deprived라는 표현이 나왔지. 자, 자 그리고 자, the problem of invisible marketing costs. 그래서 보이지 않는 어떤 마케팅 비용의 어떤 문제들. 자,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를 주장을 하고 있단 말이야. 자, 다음 가서 자, 티비 드라마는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자, 간접 광고는 상업적인 이익을 스토리텔링보다 우선시해서 자, 드라마의 본래 목적을 방해하고 감정적 진정성을 약화시킨다. 자, 우리 주장에서의 어떤 첫 번째 요점은 뭐냐면 자, 다음과 같은 건데 자, 명사절이고 자, 뒤에 문장이 완전하고 와서 안 되겠지. 그래서 이 간접 광고라는 것은 자, defeats the very purpose. 그래서 그 티비쇼의 어떤 그 본래의 목적을 어, 손상시킨다는 거지. 자, 특히 자, those in dramatic form. 자, 드라마 어떤 형식의 예? 자, 그 드라마의 주된 목적은 다음과 같은 건데 스토리를 전달하는 거지. 자, 그리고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지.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which만 있으면 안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의미 있는 어떤 메시지, 사회나 아니면은 그 사회 안에 살고 있는 자, living은 자동사 ing가 되고 당연히 여기에 뭐다 lived 안 되겠지. 그래서 그 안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의미 있는 어떤 메시지가 are delivered 전달이 된단 말이지. 자, 지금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자, are이 잘 왔지? 자, 수일치 보시고 자, 청자들은 드라마를 보는데 자, planning to take their story seriously. 그래서 이런 어떤 계획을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이제 이런 의도를 가지고 본다라는 거지. 뭐냐면 그들의 이야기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려고 하고 그 메시지에 이제 응답하려고 하는 거지. 어떤 메시지냐면 그들이 뭐다 전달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자, 반면에 반면에 자, 이 간접 광고는 자, aim to sell product. 자, 물건 파는 게 목적이지. 자, 이런 어떤 그 상반되는 목적이 자, clash on the screen, 스크린에서 뭐다 충돌하게 된다는 거야. 자, with random commercial brands popping out to steal the focus from the plot. 자, with는 이유나 상태가 되고 자, 여기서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 그러면 무자비의 어떤 그 상업적인 브랜드가 popping out 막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자, 능동이기 때문에 지금 ing가 됐고 자, 뭐 하기 위해 자, 그 스토리 줄거리에 있어서 인제 그 집중력을 인제 뺏어가면서 인제 막 튀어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런 상태에서 그 쇼의 어떤 질 자체가 자, suffer 고통받게 됩니다. 그 저하된다는 거겠지. 자, 드라마에서의 어떤 히어로는 was seen to 자, 지각 동사가 수동이 됐을 때는 이렇게 to 동사를 쓸 수 있고 동사 원형을 못 씁니다. 그래서 여기에 take가 되면 틀려.
그럼 드라마에 있는 어떤 그 히어로는 <clears throat> was seen to take both hands off. 그래서 핸들에서 뭐다? 그 두 손을 어 떼고 있는 게 이제 목격이 된단 말이야. 자, while driving car. 자, while 다음에 ing. 자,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이 명사기 때문에 여기에 during 안 되겠죠? 자, 운전을 하는 동안에. 자, 그리고 이제 뭐가 목격되냐면 이제 그 여자친구에게 뭔가 키스를 한다는 거지. 예. 그래서 그 여기서는 이제 앞에 to가 생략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 동사 원형인 거야. 여기 to가 생략돼서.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인제 그 passenger seat에 앉은 그 여자친구에게 인제 키스를 하는 장면이 목격이 된다는 거지. 이게 좀 이제 현실상 말이 안 되잖아. 네? 어쨌든 아 it was a product placement. 자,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인제 그 간접 광고인데 promoting automatic pilot function. 그래서 새로운 어떤 자동차의 그 자율주행 기능, 자율주행 기능을 홍보하는 그런 어떤 광고, 간접 광고였지. 얘는 타동사 ing 목적어. 자, promoted 안 되겠지? 자, 그래서 그 장면에 자, absurdity 터무니없음은 자, totally out of context. 자, 문맥에서 완전히 어긋난 그 장면 어떤 터무니없음은 자, ruin 망치게 되는데 자, 뭐를? 자, what emotional sincerity the character retain. 자, 얘는 자, 그 의문 형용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감정적인 어떤 진지함, 어떤 진지함이냐면 그 캐릭터가 retain 가지고 있었던, 그때까지 가지고 있었던 감정적인 어떤 진지함이 뭐든지 간에 어쨌든 이걸 뭐다? 망쳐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who could take a drama? 어떻게 누가 어, 그 드라마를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언제? When it is obviously more interested. 훨씬 더 뭐다? 그것이 어, 관심이 있을 때 뭐에? 뭐에 관심 있다가 지금 interested가 되는 거지. 이때 얘가 드라마를 받겠지. 자, 드라마가 아, 훨씬 더 관심이 있을 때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여기 의미상으로 봤을 때 interesting 안 되겠지? 자, 물건 파는데 관심이 있을 때 어떻게 집, 어, 드라마를 잘 받아들일 수 있겠냐? 자, 뭐라기보다? 자, 진실된 어떤 이야기를 말하는 것보다. 알겠지? 여기서도 지금 ing, ing가 잘 걸리고 있지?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간접 광고는 시청자의 선택권을 박탈하고 높은 비용이 소비자 가격에 전가되므로 자, 티비 프로그램에서 금지되어야 한다. 그래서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다음과 같은데 자, 명사절 that이고 자, 뒷문장 완전 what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간접 광고가 아, doesn't doesn't give viewers choice. 그래서 시청자들에게 선택권을 안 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뭔가 휴식 시간에 나오는, 자, during 다음에 지금 특정 기간이 명사, 명사고, 자, 휴식 시간에 나오는 어떤 광고와는 달리 자, there is no way, 방법이 없어. 그 시청자들이 to avoid product placement, 자, 이 간접 광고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지. 자, 이 시청자들은 is not given, 자, 사형식이 수동태가 되면서 뒤 목적어가 남아있는 경우야. 그래서 선택권을 이제 받지 않았다는 거지. 이때 의미상 given 자리에 giving이 되면 안 되겠지? 자, 뭐에 대한 선택이냐면, 자, whether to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whether to watch로 하나, 자, 그것을 볼지 말지에 대한 선택권을 이제 받지 못했다는 거야. 자, 이때 whether to 다음에는 이렇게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가 있고 what to 다음에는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자리에 what to가 되면 틀려. what to가 되면 틀립니다. 자, 간접 광고는 자, 바로 이런 광고인데 그 프로그램에 뭐다? 삽입되어져 있는 광고지. 삽입되어진 타동사 피피. 여기에 아이엔지가 되면 안 되겠지. 자, 그것을 자, 간접 광고를 말하겠지, 그제? 간접 광고. 그래서 이 간접 광고는 간접 광고는 자, 쇼에 그 통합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that 이하를 의미하게 되는데 어, it is not possible to turn off the 티비. 티비를 뭐다? 끄는 게 불가능하다는 의미지. 자, 혹은 자, 채널을 뭐다? 그걸 피하기 위해서, 간접 광고를 피하기 위해서 채널을 이제 돌리는 것이 어, 돌리는 것이 이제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지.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가 되고, 둘 다 지금 동사원형, 동사원형 이렇게 자, 진주어 두 개를 이렇게 나열하고 있는 거야. 자, 마지막 포인트는 다음과 같은데, 자, 얘도 지금 명사절이고 간접 광고는 is enormously expensive. 자, 겁나게 비싸단 말이야. 자, 그리고 cost company, 회사에게 이제 그 재정적인 부담을 준다는 건데 that use a lot of money. 그래서 많은 돈을 뭐다 그 사용하는 회사에게 아, 많은 비용을 이제 청구하게 된다는 거지. 자, 요즘에 그 한국의 티비쇼는 자, have a global reach. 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뻗어나가고 있지. 자, that hits billions of people. 자, 이것이 자, 수십억 명의 어떤 그 사람들에게 도달하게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inserting product. 그래서 그 안에 이제 그 안에 어떤 상품을 삽입하는 것이, 자, 얘가 지금 주어기 때문에 동명사 주어라서 단수. has become costly, 굉장히 이제 어, 비싸지고 있단 말이야. 자, costly는 여기서 뭐다? 형용사로 쓰인 거야. 엘와이가 붙었기 때문에 부사가 아니고 자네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형용사. 자, 마지막으로 the extra marketing cost, 여분의 어떤 그 마케팅 비용인데, 자, 이 간접 광고에 대한, 자, 여분의 마케팅 비용이 주어기 때문에 복수. 자, 첨가가 되는데 어디에? 그 상품을 상품 소비자 가격에 뭐다? 그 첨가가 된다는 거야. With the products by uh, products promoted by product placement becoming more expensive. 자, 그래서 이 간접 광고에 의해서 홍보되어지는 자, with가 이유나 상태야. 카톡 잠시 끌게. 그래서 이 간접 광고에 의해서 홍보되어지는 그 상품이 자, becoming more expensive, 훨씬 더 이제 비싸지면서, 그제? 자, 그 소비자들의 어떤 그 상품의 어떤 소비자 가격, 소비자 가격에 이제 더 첨가된다라는 거지. 자, 이러한 요점을 기반으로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다음과 같이 믿고 있는데, 자, based 타동사 피피가 되고, 자, 이 간접 광고는 should be banned, 금지돼야 된다는 거야, 모든 미디어에서. 자, 그렇지만 자, at a medium uh, from the 티비 show, 최소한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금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지. 자, 다음 가서 간접 광고는 자, 컨텐츠 제작을 위한 필수적인 자금을 제공하고, 자, 이제부터는 찬성 쪽이다, 그제? 프로그램의 질을 향상시키며 맥락적인 이점을 제공하기 때문에 금지되면 안 된다. 자, thank you for your excellent presentation. 자, 발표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그 반대측 입장을 들을 겁니다. opposing 반대측 이 말이고, 이 opposed가 되면 안 돼. 자, 마찬가지로 지금 opposing 하지. 자, 반대팀으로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주장할 건데, 자, 명사절 that이고 what이 오면 안 됩니다. 자, 이 간접 광고라는 것이 어, should not be banned. 자, 금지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야. 우리는 또한 어, prepare three supporting argument. 자, 세 가지 자, 우리의 어떤 그 입장을 지지하는 어, 근거를 어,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입장을 지지하는 주장이 되겠지. 자, 그게 뭐냐면 어, production funding in the view in the new media environment. 자, 새로운 어떤 미디어 환경에서의 어, 그 생산 자금 조달이라든지, 자, better quality of program content, 컨텐츠의 어떤 더 나은 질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이점들. 자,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자, another 되면 안 됩니다. Another. 그래서 그 맥락 속에서 간접 광고에 있어서의 어떤 그 다른 어떤 이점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주장하고 있어. 자, 팀 하늘과는 달리 우리가 would like to approach the issue. 자, approach 다가서다 했을 때 보통 이제 타동사로서 전치사 없이 뒤에 목적어 왔지. 자, 그 문제에 우리가 이제 다가설 건데, 자, from a slightly different perspective, 약간 좀 다른 관점에서 이제 어, 다가갈 거야. 자, taking content creator, 그래서 컨텐츠 크리에이터라든지 아니면은 product company를 이제 consideration 고려하면서, 자, take something into consideration 고려하다 뜻이야. Take something into consideration 고려하다. 자, 우선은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간접 광고는 inevitable 불가피하다는 거야. In the age of the new media environment, 새로운 어떤 미디어 환경 시대에 자, 불가피하다는 거야. 이런 단어를 잘 보고, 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 프로그램을 즐기는데 자, 뭘 통해서? 자, through mobile streaming service. 그래서 모바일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즐깁니다. 그리고 비디오 다운로드를 통해서. 그래서 그 수익이 어, 수익에 대한 어떤 그 배분, 자, 티비 광고로부터의 어떤 수익 배분은 is constantly declining, 계속해서 뭐다 지금 감소하고 있어. 재정 문제가 있다는 얘기지. 자, 그리고 product companies, 그래서 생산 그 회사라든지 제작사라든지 아니면은 그 방송 네트워크는 are compensating for, 그래서 그런 어떤 손실분을 compensate for, 자, 지금 만회하고 있는데, 그제? 어떻게? By attract more product placement, 훨씬 더 많은 간접 광고를 끌어들임에 의해서 이걸 지금 만회하고 있다고 지금. 그래서 이성적인 관점에서 그 티비 드라마의 스토리텔링은 should not be interrupted. 그래서 이제 방해되면 안 되겠지, 그 광고에 의해서. 근데 그 현실적인 관점에서 보면 however, 그러나 자, it is product placement. 자, it is that. 자, 이때 강조가 됩니다. 자, 바로 이제 간접 광고인데 자, bring the program to viewers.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그 시청자들에게 뭐다? 아, 전달하는 게 결국엔 뭐다? 그 간접 광고 때문이다 이 말이겠지. 자, 그 간접 광고는 티비 프로그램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 오히려 제작 비용을 지원하고 스토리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자, 두 번째는 이 간접 광고는 어, 해를 주는 게 아니라 actually ensure 그 티비 쇼의 어떤 그 질적인 부분을 훨씬 더 이제 보장해 준다는 거죠. 그럼 티비 쇼의 어떤 질이라는 것은 not only about storytelling, 스토리텔링만이 아니야. 그 미디어 content creation은 자, it's nothing like writing a novel. 자, 소설 쓰는 거와는 좀 다르지. 자, 요즘에는 그 높은 수준의 어떤 미디어 컨텐츠가 뭘 요구하냐면 더 많은 요소를 요구하는데, 예를 들면은 좀 비싼 어떤 컴퓨터 그래픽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이 많은 얘는 그 피피형을 써서 그 경험이 많은으로 쓰이는 거야. 경험이 많은 어떤 감독이라든지 아니면은 한류 스타라든지. 자, 그러나 자, never can a traditional funding support increase cost. 자, 얘가 지금 도치구문이에요. 도치구문. 자, never이라는 자, 부정어가 문두에 왔기 때문에 도치가 됐지. can이 앞에 나오고 동사들의 동사 원형이 왔지. 자, 여기 있던 can이 앞에 나갔으니까 동사 원형 되겠지. 그래서 이게 지금 도치됐다 안 됐다도 중요하고 도치 여부. 도치가 안 돼 있으면 틀린 거야. 여부 확인해야 되고 그다음 여기 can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supports가 되면 틀립니다. 자, 이 문장 잘 보셔야 돼. 도치 구문은 항상 이제 서술형으로 잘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증가된 어떤 그 비용 자체를 얘네들이 이제 감당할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런 어떤 높은 질의 컨텐츠는 can only be achieved, 얻, 그 획득될 수 있는데 그래서 간접 광고에 의해서 이제 자금 확보해서 그래서만이 이제 얻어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간접 광고는 어, 스토리를 망치는데 단지 뭐다? 아, 그게 실패했을 때만 이제 스토리를 망치는 거야. 근데 when properly done. 자, when 다음에 지금 타동사 피피가 왔고 타동사 피피. 당연히 여긴 doing이 안 되겠지.
자, 적절히 되어지면, 그제? 자, it may actually enhance the quality. 그것은 뭐다? 자, 그 후원받는 그 프로그램, 후원되어지는 거니까 피피가 되고 후원되어지는 그 프로그램의 질적인 부분을 향상시킬지도 모릅니다. 자, 예를 들면 K 드라마, 자, 뭐에 관한? 자, Blind Girls Romance, 그 시각장애인 여성에 관한 어떤 그 K 드라마가 있어요. 그 드라마에서 다음과 같은 장면이 있는데 자, in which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지. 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which 안 됩니다. 자, 그 장면에서 그녀가 뭐다? 어, apply lipstick, 립스틱을 이제 자기 스스로 바른다고 하겠지? 이런 장면이 있어요. 자, 그게 이제 간접 광고인데 어, 화장품 회사에 의해서 뭐다? 그 후원을 받아 후원되어진 거기 때문에 피피고 자, 뒤에 목적 없이 타동사 피피가 됐지? 후원되어진 간접 광고인데 자, 그러나 그 장면은 또한 뭐냐면 자, 꼭 필요했는데 자, to illustrate girl's character. 그래서 그 캐릭터를 설명하는데 꼭 필요했다는 거지. 그러면 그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냐? 자, 독립적이고 매력적이고 그다음에 부유한 어떤 캐릭터라는 거지. 자, 여기서 지금 not only 문대 와서 도치가 됐습니다. 자, 도치구문 서술형으로 항상 잘 준비해야 돼. 자, 이번에는 was가 앞에 튀어나왔으니까 뒤에는 뭐다? 주격 보어가 남겠지? 자, 그래서 어, not only was the scene the talk of the town for breaking media stereotype of blind people. 자, 지금 주어가 일단은 the scene이 되고 그다음에 주격 보어에 해당되는 게 뒤에 있는 the talk of the town, 그 마을의 이야기. 이게 이제 화제성, 화제가 됐다 이 말이겠지? 얘가 이제 주격 보어가 된 거야. 주격 주격 보어. 그래서 그 장면에 그 화제가 됐을 뿐만 아니라 자, 뭐 때문에? 어 그 장님들의 어떤 그 미디어에서의 어떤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데 있어서 화제가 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성공적이었는데 establishing the character in the story, 그 이야기에서 캐릭터를 확립하는 데도 성공적이었지. 자, succeed in이 되면은 성공하다고 succeed to가 되면 계승하다, 그지? 이때 to가 되면 안 돼. 이건 좀 보셔야 돼. to가 되면 안 돼. 자, 모든 전치사를 볼 필요 없지만 이런 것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마지막 단락인가? 자, 간접 광고는 그 제품을 실제 상황 속에서 보여줌으로써 소비자의 구매 결정을 도와주며 한국 제품을 국제시장에 홍보하는 역할을 한다. 자, 마지막 포인트는 다음과 같은데 자, 명사를 대시고 간접 광고는 자, 도움이 되는데 자, because 다음엔 절이고 because of 다음에 구지. 여기 because of 안 되겠지? 예. because of 안 됩니다. 자, 왜냐면 그것이 보여주거든. 자, show의 목적어 자리에 how가 이끄는 명사절. 자, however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how the product used. 그래서 이 상품이 실제 어, 삶에서, 삶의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는 거야. 자, that 이하를 가정해 보십시오. 얘도 지금 명사절이고. I wanted to buy a skirt. 내가 스커트를 사고 싶은데 그렇지만 I couldn't find one exactly to my taste. 근데 정확하게 나의 어떤 취향인 스커트를 발견하지 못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드라마를 이제 보는 동안에 while ing.
여기 during 안 되겠지? 자, 근데 그 드라마를 보는 동안에 I saw an actress. 자, saw 지각 동사고 목적 보어 자리에 ing. 자, 목적 보어 자리에 to를 쓸 수 없다라고 했지. 내가 그 여배우가 자, wearing skirt, 스커트를 인제 입은 걸 봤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 디자인을 가진? 그래서 I always wanted. 내가 항상 원했었던 디자인을 가진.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쓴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간접 광고가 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자, help 목적어 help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to를 쓸 수 있. ing를 쓸 수 없지. 그래서 이 간접 광고가 내가 보다 어, 이해하는 걸 도와주는데 자, what I wanted, 내가 뭘 원하는지 어떻게 I provide more information, 그 맥락에서 보다 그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함에 의해서 그 상품에 대한 어떤 상품, 내가 이제 사기를 원하는 상품. 자, 이것은 또한 설명해 주는데 자, 설명하다의 목적어 자리에 how 명사절. however는 안 된다고 했어. How K-drama introduce Korean product to foreign customer? 어떻게 그 K-드라마가 그 한국의 어떤 상품을 외국 소비자들에게 아, 소개시켜 주는지를 설명합니다. 자, 이때 introduce가 자, 사형식 불가동사야. 사형식 아님이라고 할게 그냥. 어, 사형식이란 목적어를 두 개 가질 수가 있잖아. 그 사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목적어를 하나만 가진다고. 자, 그래서 여기 to가 빠지면 안 됩니다. to. to가 빠져버리면 이거 잘 못 찾아. 그 to가 여기 빠지면 안 돼. 그래서 to가 빠져버리면 목적어 두 개가 돼버리니까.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인제 그 K 드라마가 한국 상품을 어 외국인 소비자들에게 어 소개시키는지를 설명합니다. 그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 result in 다음에는 결과, from 다음에는 원인이지. 의미상 여기 from은 안 될 거고 그다음에 이제 result in은 자, 수동이 안 되기 때문에 is resulted in이라고 되면 안 되겠지? 자, 결과적으로 global shopping 어, spree, 글로벌 어, 세계적 어떤 쇼핑 열풍을 인제 불러일으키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최근에 드라마가 있는데 자, 주격 관계대명사. 자, that became a huge hit. 자, 중국에서 인제 히트를 쳤던 그 최근에 드라마가 있는데 이게 인제 스폰서를 받았지, 그지? 어디에서? 자, 인삼 회사에서. 자, 그리고 인제 그 영웅은 그 주인공은 was frequently seen to 자, be seen to. 자, 여기서 지금 to 부정사. 자, 지각 동사가 수동이 됐을 때 자, to를 써야 된다고 했지? 그러니까 drink만 있으면 틀려. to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인삼 추출액을 먹는 걸 봤단 말이야. 어, 작은 어떤 그 파우치에서. 그래서 그 상품이 자, 중국인들 사이에 자, so that 결과 너무나 인기를 끌어서 자, 뒤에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지금 so가 됐고 자, 이 so 자리에, 자리에 such나 very 안 됩니다. such나 very 안 돼. 너무나 인기가 끌어서 그게 즉각적으로 뭐다? went out of stock. 자, 품절이 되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또 이제 with 이유나 상태가 되고 이유 어, 그 상태겠지. 그래서 한류 그 컨텐츠가 전 세계로 확산됨에 따라서 한국의 상품들이 자, 지금 이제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아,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자, 이때도 당연히 뭐다? to가 들어가야 되겠지. 자, 뭘 통해서? 간접 광고를 통해서. 자, 이런 관점을 기반으로 했을 때 자, based 타동사 피피가 되고 우리는 다음과 같이 주장하는데 자, 이 간접 광고는 should not be banned, 금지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사회자가 아, 발표 감사합니다. 자, now that we've heard from both sides, 자, 우리가 그 양측의 의견을 다 들었기 때문에 자, now that 주어 동사 because 개념이야. because. 그렇기 때문에 자, we are going to have a free debate session. 자, 자유로운 어떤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